검사들은 자기 스스로를 칼검자, 칼 쓰는 사람. 그럼 칼을 잘못 쓰는 검사는 그 칼을 뺏어야 됩니다.
총장님이 지시를 내리셨습니까?
임명 자체가 국민에 대한 모욕입니다.
검찰은 내일 당장 정경심을 체포할 수 있대.
말로만 듣던 특검이라는 곳을 총 여덟 번을 받았습니다. 불쾌감, 그 뭐랄까, 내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상황이 계속.
검찰이 의도적으로 계속 흘립니다, 정보를.
하이에나와 먹잇감이 나타났다면 모든 새들이 경쟁하듯이.
그런 일은 없었어요. 이 조견 법정에서 그렇게 진술하지 않았어요.
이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사냥감을 반쯤 죽여놓는 거거든요. 목표는 사냥감을 여론 재판하는 거예요.
심장에다 칼을 꽂은 거죠. 엄청난 싸움이 시작될 거다.
아, 얘네들은 이 집안을 죽이기로 마음먹었구나.